여러분 안녕하세요. 골프프렌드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의 해가 밝아졌습니다. 먼저 저희 골프프렌드 구독자, 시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몸관리 잘하시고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음과 동시에 여러 골프 브랜드에서 뜨끈뜨끈한 신상 골프채의 모습들이 천천히 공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아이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미즈노 제이피엑스 구이일 포지드입니다. 사실 전작인 제이피엑스 구일구 모델이 워낙 히트를 쳐서 후속작인 제이피엑스 구이일을 기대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제이피엑스 구이일과 제이피엑스 구일구의 가장 큰 차이점은 구이일의 스윙 스팟이 구일구보다 약 육 퍼센트 정도 넓어지면서 관용성과 타구감, 타구음이 모두 개선되어 이전 모델인 제이피엑스 구일구보다 훨씬 마일드하면서 묵직한 타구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술인 Stability Frame 기술로 주변부 중량 배분을 크게 하여 질량이 향상하였고, 이로 인해 더욱 정교해진 아이언 플레이와 컨트롤 성능으로 조금 더 깔끔하고 과감하게 핀을 노리실 수 있습니다. 첫째도 비거리, 두 번째도 비거리, 세 번째도 비거리를 강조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야마하 유디 플러스 투입니다. 이번 야마하는 안 그래도 비거리가 좋은데 또 비거리를 위해 새로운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그 기술은 바로 Speed Reface 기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갈비뼈가 다섯 개 삽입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 기술은 페이스 뒤쪽 두께 영 점 삼 밀리미터의 립을 다섯 개 배치하여 페이스 전체의 굴곡은 유지한 채로 상하 방향의 굴곡만 감소시켜 볼의 탄도가 높아지도록 합니다. 일반적인 아이언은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 부분만 휘어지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출시된 유디 플러스 아이언은 페이스와 솔이 함께 휘어져서 볼의 초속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폭발적인 아이언 속도, 그리고 가성비라고 불리우는 아이언 혹시 아시나요? 세 번째는 스릭슨 제트엑스 세븐 그리고 제트엑스 파이브입니다. 이번 스릭슨은 새로운 intelligent 디자인으로 완성되어 보시는 것처럼 전 모델과 비교하면 확연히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스릭슨 브랜드를 애용하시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제트엑스 세븐은 얇은 topline이 있는 컴팩트한 사각형 블레이드 볼을 프레임하고 최대한의 관용성으로 골퍼들에게 안정적인 샷과 컨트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미들 아이언과 롱 아이언 toe에 있는 텅스텐으로 blade 길이를 연장하지 않고 toe 쪽으로 더 많은 질량을 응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트엑스 파이브는 새로운 mainframe face test를 통해 스트라이크 패턴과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완벽에 가까운 아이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트엑스 파이브는 제트엑스 세븐과 최대한 비슷하게 topline을 설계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제트엑스 파이브는 제트엑스 세븐처럼 예민한 클럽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제트엑스 세븐은 초중급, 제트엑스 파이브는 중상급 골퍼분들에게 추천합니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방금 보신 것처럼 네 번째는 코브라 킹 투어 엠아이엠 아이언입니다. 킹 투어 아이언은 엠아이엠 정밀 사출 형태로 제작된 최초의 코브라 아이언입니다. 엠아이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세라믹을 성형하는 방법으로 뿌리를 두고 있고 상업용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소형 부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비록 단조 아이언으로 제작되어지지 않았지만 엠아이엠 기술 덕분에 단조 아이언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타구감을 나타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고밀도 텅스텐 toe weight 씨지를 타격 영역 바로 뒤에 배치하여 중심을 벗어난 타격에 안정성을 더해 가장 순수한 느낌의 샷을 제공해줍니다. 이 아이언을 보면 흡사 혼마 베레스 스타 시리즈 아이언이 떠오릅니다. 다섯 번째는 젝시오 로얄 에디션 사 아이언입니다. 사실 이전 로얄 에디션 쓰리 아이언도 엄청난 스펙을 가지고 출시를 했는데 이번 젝시오 프라임 에디션 사 아이언은 전 모델을 좀 더 보완하고 두 가지의 기술을 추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twin groove라는 기술은 보시는 것처럼 바디 아래에 홈이 있는 걸 말하는데 이 홈으로 인해 탄성력을 높이고 반발력 또한 상승합니다. 두 번째는 이 단 sole이라는 기술로 보시는 것처럼 솔의 접지 면적을 작게 하여 어떤 샷에서도 잔디와의 마찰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잔디에서 잘 빠져나오며 안정적인 샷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입니다.